네, 여러분들 이제 무제한으로 무료로 n8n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클라우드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냥 유알엘만 접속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제가 만든 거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구축도 가능합니다. 구축이 가능해서 이제 n8n을 마음껏 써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무료로 n8n을 클라우드에 올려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n8n 돈 내고 쓰시고 계신가요? 제가 이번 장에서 n8n을 돈 내지 않고 클라우드에 올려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n8n이 뭔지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 n8n이란 거는 좀 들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AI 자동화 툴입니다. 여기도 나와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AI 에이전트, 챗봇을 만들고 싶을 때 AI 에이전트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AI 에이전트를 만들고 그걸 기반으로 챗봇도 만들 수 있습니다. 또는 이제 이런 workflow를 만들어서 매일 또는 매월 이렇게 실행되는 workflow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화 툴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n8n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n8n 클라우드에 올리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내 컴퓨터에다 설치를 해서 실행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방법 같은 경우에는 매월 금액이 발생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작게는 뭐 이십사 유로부터 뭐 이렇게 넘어가겠죠. self-hosting은 우리가 관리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SaaS 툴을 이용해서 클라우드에 n8n을 띄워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그걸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Nhost에 먼저 들어와 주세요. Nhost에 Get Started for Free 눌러주시고 Sign up with GitHub를 눌러줍니다. 네, Sign up GitHub를 눌러서 이렇게 다 되셨다면 Sign up GitHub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될 텐데요. 네, 저는 간단하게 test student starter라고 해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region을 선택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Region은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상관없긴 한데 저는 조금 가까운 region으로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Project. 이렇게 하면 Nhost가 띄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설정을 들어가야 되는데 데이터베이스 설정은 여기 데이터베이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세팅을 누르고 여기 데이터베이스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public access를 활성화시킵니다. Save. 네, 눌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host, port, database name, username, connect string이 나오게 되는데 이것을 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Render에 n8n 한번 배포해 볼 텐데요. Render를 먼저 가입해 주셔야 됩니다. Get started. 그 다음에 원하시는 걸로 아무거나 가입하셔도 됩니다. 네, 가입을 하고 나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Add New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웹 서비스를 클릭합니다.
네, 그 다음에 기존의 이미지를 선택하시고 이미지 유알엘을 넣어주면 되는데 n8n이라고 넣어주겠습니다. n8n io 이 Docker 이미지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n8n Docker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Connected. 네, 그 다음에 여기 설정이 되게 중요한데요. n8n host가 설정되어 있는 거 보시고, 그리고 region은 우리 쪽에 가까운 region, 싱가포르에 가깝죠. 싱가포르를 설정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free로 지정하겠습니다. 내려서 여기서 중요합니다. environment variable, 환경 변수를 설정해야 됩니다. 이 환경 변수를 설정할 때는 Nhost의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하고 올바르게 구성하는 단계입니다. Audit from env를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env를 지정을 해줬는데요. db type 그리고 db Postgres db 이쪽에는 아까 우리가 설정한 데이터베이스 host, password, port를 입력해 줍니다. user도 입력해 주시고, 그리고 database 유알엘은 아까 우리가 Nhost에 설정되어 있는 database URL 넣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generic time zone, n8n encryption key, n8n host, n8n host는 아무거나 입력해 주셔도 됩니다. self-hosted n8n on render 점 com으로 저는 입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런 설정들은 여러분들이 기호에 맞춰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걸 설정하시고 edit variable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잘 들어왔는데요. 필요 없는 부분은 삭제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deploy web service를 눌러서 한번 배포를 해보겠습니다. 네, 시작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이제 배포가 완료된 것 같은데 배포가 완료됐으면 이걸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메일, first name, last name, password. 어, 저는 간단하게 그냥 테스트 네이버, 그리고 테스트 테스트, 그리고, 그리고 이거 체크하고 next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좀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가 n8n 서버를 이제 Render와 Nhost를 이용해서 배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셔서 이제 workflow를 생성하시고 그 다음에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거 뭐 trigger를 넣던지 AI 에이전트를 만든다던가, 네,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다 가능해졌습니다. 근데 우리가 클라우드에 배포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이제 이 유알엘만 접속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 약간의 단점을 말씀드리면 Render 같은 경우에는 무료 웹 서비스이기 때문에 십오 분 동안 활동이 없으면 절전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접속하실 때 이걸 wake up 시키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우리가 무료니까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유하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